자, 소학집주 공부하겠습니다. 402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402페이지 보면은 비견 친표 중에 하는 문장 나와 있습니다. 이거 공부해 보겠습니다. 큰 글씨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비견 친표 중에 사환자 장 전물하여 상, 기, 부모 얻은 부모 단, 지, 희열하고 경, 불문, 차무리, 종하이 래하나니 필, 시, 녹봉, 여자인된 성, 역, 선사언니와 여, 기, 비리소득이면 차, 여, 도적, 하별일이요 종, 무, 대구나 독, 불, 내, 괴, 어심, 가한데 현이, 준봉, 교계하여 이 청건으로 견칭하니라 이렇게 되었습니다. 비견, 비견하는 거 이거부터 먼저 보시면은, 이때 비는 최근에, 근래에, 또 뭐 요즘, 요즘 뭐 이런 뜻이에요. 이건 보다죠. 보다는 그대 최근에 보건대, 최근에 보니 보건대, 친표, 친표 중, 친표, 요거는 친족, 요거는 외척, 친족과 외척, 이건 가운데지, 속 가운데, 가운데 중에, 가운데에, 친족과 외척 가운데에, 그 다음에 사, 환, 자, 그 다음에 장, 전물, 사는 뭐 관리가 되다. 환도 마찬가지로 관리가 되다 뜻이에요. 그래서 관리가 된 자, 이걸 꾸미죠. 그 다음에 장은 이때 동사입니다. 가지다. 이거는 돈과 이어가 생겼지. 재물. 관리가 된 자, 이게 자의 복수를 해놓은 거죠. 들, 자들이, 이게 주어죠. 자들이 돈과 재물을 가져다가, 그 다음에 상, 부모. 이 상은 바치다, 드리다, 올리다, 올리다. 부모에게 하는 어가 생략됐죠. 부모에게. 예. 그 다음에는 올리면 이래 적하고 이렇게 올리면 저기 생략됐죠. 접속사. 올리면. 그 다음에 부모, 단, 그 다음 지, 그 다음 희, 열. 요거 보겠습니다. 부모, 단은 다만, 요거는 알다, 희열, 희도 그렇고 열도 그렇고 다 기뻐하다. 알다의 명사형이죠. 알다의 목적으로 쓰였죠. 기뻐하다. 그래서 이거 명사형으로 해야죠. 명사형으로 해야죠. 기뻐할에다가 줄 하는 거 명사형. 덧붙이고 기뻐할 줄. 근데 다만 있으니까 기뻐할 줄만 이렇게 알고. 그 다음 경, 그다음 불문, 그 다음에 차물, 그 다음에 종하이, 경하는 건 끝내, 불문 묻지 않는다. 차물, 이재물, 종, 몸으로부터, 그때 하는 어디예요? 어디로부터, 요거는 어디로부터 하는 뒤 요거를 부사로 만드는 접미사예요. 부사어를 만들어주는 접미사예요. 그래서 종하이 어디서부터 왔는 뭐다 왔는지를, 그죠? 왔는지를 묻지 않는다. 끝내 이 재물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묻지 않는다. 그 다음에 필, 시, 녹봉, 녹 간체 썼어요. 봉. 그 다음에 여도 간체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 역, 그 다음에 선사. 자, 필 반드시 어떤 이것이에요. 이것. 녹봉, 녹봉의 여는 남다, 재물이죠. 재물자지. 역봉의 남은 재물. 여가 잘 봅니다. 녹봉의 이것이 녹봉의 남은 재물이다 이래야 되겠죠. 이다. 이제 명사 설명으로서 이면 면 저 그죠. 이 성은 이때 부사입니다. 진실로, 확실히 진실로. 이건 또한 선은 이제 좋다죠. 착하다 보다도 그죠. 좋은 일. 앞에서 불러주죠. 좋은 일이다. 반드시 이것이 녹봉의 남은 재물, 녹봉에서 남은 재물이라면 진실로 또한 좋은 일이다. 그러나, 그러나 하고 따라 연하면 그러나 하는 게 생략됐어요. 그러나 여, 그 다음에 기, 그 다음 비리, 소득, 차여, 도적, 그 다음 하별. 이때는 만일, 만약, 그것, 그것이, 도리, 비는 아니다. 비가 지정사죠. 부정지정사죠. 도리가 아닌, 도리가 아닌 이 로서 하는 이가 생략됐어요. 그러니까 로서 전치사 처리가 이걸 명사형으로 해야 되죠. 도리가 아닌 것, 이렇게 명사형 아닌 것으로서 소득 얻은 것. 만일 그것이 도리가 아닌 것을 얻은 것이면, 만일 뭐뭐면 이랬죠, 그죠? 자, 이것은 이것이 여 도적, 우리가 뭐뭐와 비교할 적에, 그렇죠? 그것도 와 그렇게 쓸 수 있는 게 예예요. 도적과, 이것이 도적과, 이때 하는 무엇이에요? 무엇이? 이게 주어고 다르다가 설명어요. 근데 무엇이 다르다? 의문 대명사 들어있죠. 의문문이죠, 그렇죠? 만일 의문문 해석해야죠. 그렇죠? 그러나 만일 그것이 도리가 아닌 것으로서 얻은 것이면 이것이 도적과 무엇이 다르단 말인가? 무엇이 다른가? 자, 이 앞에 지금 이제 의문문으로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 문장 보시면은 종, 그 다음에 무, 대구, 구, 그 다음에 독, 그 다음 불, 레, 그 다음에 괴, 오심. 자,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비록, 이때 조금 비록 뭐뭐더라도, 무 없다. 특수형용사니까 설명으로 쓰였죠. 이거 뒤에 거 이것이 주어가 되겠죠. 그죠? 이것이 넘어오고 큰 이때 구는 뭐 잘못 이런 거 있지만 일단 죄, 큰 죄가 비록 없더라도 홀로 이때는 부사입니다. 안으로 괴는 부끄럽다. 그 다음 뭐뭐에 마음에 않다죠. 안으로 부끄럽지 않다. 자, 앞에 문장이 부정 저거 있었어요. 의문문이었어요. 이것도 의문문 또는 반의문을 해주는 것이 문맥상 맞죠, 그죠? 서술형의 문제예요. 보면 그때 뭐 의문점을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비록 큰 죄가 없다 하더라도 홀로 마음의 안으로 마음에 부끄럽지 않겠는가 하고 이렇게 의문문으로 해석을 해줍니다. 문맥상. 그렇죠? 그냥 않겠는가 하는 거 이것도 뭐냐 의문문도 이걸 반의문으로 해석해 줘야 돼. 부끄럽단 말이죠. 진짜. 반의문으로 이렇게 해석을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위, 현위는 이제 앞에 나온 최현희 사람 이름이죠. 현에서 최현위, 위. 준, 우리 법을 준수한다 이래 될 때 준 있죠, 그죠? 준, 따르다, 따르다. 그다음 봉 받들다. 그 다음에 교계 이랬어요. 교계. 이거 보시면 때는 최현이가 현이가 뒤에부터 한번 볼게요. 이건 <coughs> 가르침과 and <coughs> 이건 훈계, 가르침과 훈계를 따르고 받들었다 이 말이죠. 누구의 가르침은 어머니죠. 어머니, 어머니. 앞에 문장 앞에 그것이 보면 엄마가 나요. 엄마, 어머니의 가르침과 훈계를 따르고 받들어서, 받들고 뭐 또 받들어서. 그 다음에 이, 청, 건. 그 다음에 견, 칭. 요거 뭐뭐스로. 요 청은 청렴.
요 건은 근신, 상가하는 거 근신, 청령과 근심, and 청령과 근심으로. 요때 칭은 칭찬하다 칭찬입니다. 칭찬하다 칭찬이에요. 칭찬하다. 앞에 견이 있어요. 요거는 피동 조동사죠. 피동 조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것을 당하다, 뒤에 것을 입다, 피해를 입다 또는 뭐 수모를 받다, 뭐 이런 수모를 입다. 그러니까 요건 어떻게 피동을 했으니까 칭찬함을 당했다, 칭찬을 받았다 이랬대. 칭찬을 받았다. 청령과 근신으로 칭찬을 받았다. 물론 견 대신에 피동 조동사로 쓰는 견 또 피 또 위. 물론 또 소도 쓸 수 있어요. 소 이렇게 피동 조동사 네 개가 있습니다. 견 대신에 뭐 피나 위를 써도 괜찮습니다. 다음 이제 집설 보겠습니다. 진시활. 위에 보면은 차견해가지고 근래에 최근에 이래서 차란다 비. 이게 부사가 되면은 뭐 최근에, 근래에, 요즈음, 요즘. 이거는 결국 근하고 같아요. 근도 우리 거리상으로 가깝다, 뭐 시간상으로 가깝다. 이런 이것도 뭐 요즈음, 요즘 뭐 이런 뜻을 써요. 이 뜻이다 이게. 야. 이거는 뭐뭐이다 라는 설명어를 나타내는데 붙이는 종결사죠. 그 다음에 보면 뭐 친족과 외척 중 일어나서 그래서 친 하는 거는 누굴 해놓으면 동성, 같은 성. 그 다음에 표가 있었어요. 피, 이거 외척 이런데 이거는 외성, 바깥성, 이건 다른 성, 타성 이 말이에요. 타성. 이때 외성은 타성. <coughs> 그 다음에 보면은 위에 이제 큰 글씨에 보면은 비리, 그냥 소득이 있었어요. 그죠? 비리 소득.
이거는 도리가 아니다, 그죠? 것으로서 명사형으로 해줬죠. 여기 전치사니까 아닌 것으로, 도리가 아닌 것으로 얻은 것, 이때 손은 것. 이거는 예, 이게 나오는 거 여. 그 다음에 절, 절, 간체는 이렇게 쓰죠. 절. 그 다음에 관물. 그 다음에 박민재, 이렇게 시. 자, 이거 해석해 보면은 이거는 관물 하는 거는 관청의 물건이에요. 관청의 재물, 물건 또는 관청의 재물, 물건. 관청의 재물 훔치다, 그죠? 관청의 재물을 목적어예요. 관청의 재물을 절의 목적, 관청의 재물을 훔치고, 먼저 박은 우리 껍질 같은 거 이제 벗기다는 뜻인데, 민재한 백성의 재물이죠. 백성의 재물을 벗기다가 빼앗다. 우리 이제 박탈하다 그래요. 박탈. 박탈하다가 하면 뭐 재산이나 뭐 이런 거를 빼앗는 박탈. 백성의 재산을 빼앗고, 빼앗는, 빼앗 뭐뭐와 같다. 우리 앞에 주어예요. 관청의 재물을 훔치고 백성의 재물을 빼앗는 것과 같은 것이, 이렇게 같은 것이, 이렇게 것이 모두 어떤 이것. 근데 이제 설명을 제가 이것이다 하고 이렇게 하죠. 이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줘. 이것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은 우리 위에 구자가 나왔어요. 구. 구는 이거 뭐 허물 잘못 이런데 죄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죄다.
죄다, 야, 죄이다 이 말이죠. 야를 붙여가지고 이다 이거 생략도 물론 관계없어요. 이다. 그 다음에 죄이다. 그러므로 하고 부가 생략됐어요. 언 뒤에 것을 말한다 또는 말하는 것이다. 물론 언 대신에 위를 써도 되고 말을 써도 되겠죠. 위나 말을 써도 됩니다. 뭐를 이제 말하는 거냐면은 죄, 수, 그다음에 행, 면. 자, 이건 수는 비록 뭐뭐 하더라도 행, 이건 다행히하는 부사예요. 부사. 다행히하는 부사입니다. 이건 면하다죠. 요 죄가 죄를 하고 이 목적어가 앞으로 도치가 됐어요. 원래는 별표시한 여기 써야 돼요. 죄를 비록 면했다 하더라도 심, 그 다음에 실, 그 다음에 유, 괴, 그 다음 의 일어났어요. 해석해보면 어떻게? 요것도 실부터 보면 실제로는 한 부사예요. 실제로는, 실제 할 때 쟤는 이게 쓰죠. 실제로는. 유가 특수동사네. 특수, 이거 동사 형태가 아니고 특수동사. 왜 특수는 주어를 일반적으로 뒤에 가지는 이게 설명을 쓸 적에 괴, 예, 괴. 이 주어니까 어떻게 해요? 명사형을 이렇게 부끄러움 이 <coughs> 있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뭐 마음에는 에는 우리나라 말에 그냥 이게 특수동사라. <coughs> 특수형용사에 쓸 적에 뭐뭐에는 <coughs> 뭐뭐에 뭐뭐 있어 살 적에는 일반적으로 <coughs> 여기에 해당되는 한자가 전치사가 아니고 후치사로 치가 생략됐다고 그러죠. 네, 마음에는 실제로는, 마음에 실제로는 부끄러움이 있는 것이다. 부끄러움이 있다. 그러니까 의는 이거는 야나 언하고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판단 결정, 단정에 의기를 주기 위해서 서술형 문장에 쓰여진 종결시하죠. 자, 이렇게 가지고 우리 비견 진표 중에 하는 문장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